그리고 바로 어제죠. 수능을 하루 앞둔 강남의 한 고등학교. 아침부터 떠들썩한데요. 대체 무슨 일이 있는 걸까요?
수능원 준비하러.
수능원 준비 때문에 지금 학생들이 연습하려고 모이고 있습니다.
수능을 보는 선배들을 위한 후배들의 응원 연습 현장인데요.
오.
네, 뭐라고요?
<laughs> 알아듣기 힘든 응원 구호, 뭐라고 하는 걸까요?
King of King King 쓰리 왕중왕의 수능 천암적 대수능이야.
네?
중동이 최고라는 뜻.
아.
자, 다시 들어보시죠.
와, 기합은 제대로 들어가 있네요.
백십 년의 전통을 지닌 중동고등학교만의 특별한 수험생 응원이라네요.
근 한 달 동안 연습한 게 솔직히 후회되지 않을 것 같고 그 정도 도움이라도 된다면 이번 행동은 의미가 있을 것 같습니다.
훌륭합니다.
저희가 같이 받지 못하지만 조금이라도 이바지할 수 있도록
어, 수능에 조금 더 좋은 결과 있기를 바라는 후배들의 어, 선물이라고 생각합니다.
선배들을 향한 후배들의 응원, 잠시 후에 시작되니까 기대해주세요.
해보고 싶네요, 저거.
같은 시각 수능을 하루 남긴 고삼 수험생들은 무엇 하고 있을까요?
잔여시간 표시, 연월일 요일 표시 이외의 기능이 포함된 기기 등 모든 전자기기가 해당됩니다.
다음 날 있을 수능을 대비해 주의사항과 수험표를 받고 있었습니다. 표정들이 사뭇 긴장돼 보이죠?
신분증, 수험표,
크게 실감은 안 나는데 보던 대로 봐야죠. <laughs> 준비를 최근에 많이 했는데 많이 한 대로 잘 됐으면 좋겠어요.
개봉박두! 자, 이제 곧 수능 응원이 시작되는데요. 다양한 응원 문구들이 가장 먼저 눈에 띄고요. 격려 선물까지 준비 완료!
야.
고삼 학생들의 학교에 맞춰 우레와 같은 응원이 시작됩니다.
와.
보기만 해도 좀 기가 팍팍 솟을 것 같죠?
이야.
후배들뿐만 아니라 일 년간 고생스러운 고삼 생활을 함께한 선생님들의 뜨거운 응원도 이어지는데요.
어, 진짜
조금은 좀 유별나긴 하지만 이 응원에 수험생들의 긴장된 표정도 점차 풀어집니다.
<laughs>
와, 교문까지 직접 가마도 태워주네요. 학생 파이팅!
힘 든든하겠네요.
그러니까요.
만점 하겠습니다. 저도 작년에 이거 했었는데 지금 받으니까 되게 감회가 새롭고 어, 또 내년에 후배들이 더 힘을 얻기 위해서 제가 잘 봐야겠다는 생각도 들고
수능 본다는 게 실감나고 네, 좋은 것 같아요.
한번 시작된 수능 응원은 모든 선배들이 학교를 떠날 때까지 계속됐는데요.
이야.
추운 날씨에도 불구하고 후배들은 이마에 땀이 송글송글 맺힐 정도로 열심히 선배들을 위한 응원을 계속했습니다.
아, 보기 좋아요.
이야. 네.
네.
내일 마지막 수험장 들어가시는 순간까지 응원하려 하는데
선배들 수능 잘 보면 좋겠습니다.
일 년 동안 고생하신 선배님들 수능 대박 나시고 열심히 응원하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잠시 후 수능을 치르게 될 전국의 육십삼만 수험생 여러분, 모든 시험이 끝날 때까지 저희 이티비 아침도 함께 응원하겠습니다. 파이팅!
저희도 이곳에서 수험생 여러분들을 응원하겠습니다.
네, 저희는 여기서 응원하지만 현장에 나가서 이 King of King 외치는 친구들이 있잖아요.
네. <laughs> 네.
이보람 리포터가 그 현장에 나가 있다고 하는데요. 불러보겠습니다. 이보람 리포터.
네, 저는 지금 강남구 대치동에 위치한 휘문고등학교 앞에 나와 있습니다.
어, 소리가 들려오고 있어요.
이야, 이곳의 응원 열기 벌써부터 정말로 뜨겁습니다. 어, 제가 다 놀랄 만큼 정말로 큰 목소리로 우리 선배님들을 응원하고 있는 후배들로 이곳 가득한데요. 어, 아직까지 이른 아침 시간이기 때문에 수능 한판은 없다고는 하지만 조금 쌀쌀한 감이 있습니다. 일찍 출발하는 우리 수험생 여러분은요, 옷을 좀 따뜻하게 챙겨 입고 나오시기를 바랍니다. 어, 수험생들은요, 여덟 시 십 분까지 입시를 완료한 뒤 여덟 시 사십 분부터 어, 수능 시험을 치르게 되는데요. 야, 수능이라는 말만 들어도 정말로 떨리는데 우리 수험생들은 오죽하겠습니까? 이 긴장감 그리고 그 떨림 없애주기 위해서 응원 열심히 하고 있는 우리 친구들 잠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야, 정말로 우리 친구들의 목소리 엄청나게 큽니다. 귀가 쩌렁쩌렁하게 울리는데요. 몇 시부터 나와서 이렇게 응원 준비하셨나요?
어제 저녁 여덟 시부터 와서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어, 세상에, 아니 수능 시험이 여덟 시 사십 분에 시작하는데 왜 그렇게 일찍 나오신 거예요?
먼저 나와서 다른 학교보다 좋은 자리를 선정하기 위해 먼저 나왔습니다.
야, 잠도 자지 않고요. 이렇게 일찍 나와서 선배님들을 응원하는 모습 정말로 대단합니다. 우리 선배님들을 위해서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아, 선배님들 일 년간 열심히 준비하신 만큼 좋은 결과 있었으면 좋겠고 저희가 항상 응원하고 있었으니까 꼭 좋은 결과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선배님 보고 한 말씀 해주세요. 카메라 보고.
중학교 화이팅!
화이팅! 네, 저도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와, 우리 친구들 목소리가 정말로 커가지고요. 제가 다 정신이 없을 정도입니다. 우리 수험생 여러분 긴장했다가도 이곳에 오면은 긴장감이 다 사라질 것만 같습니다. 또 한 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부녀회장님 안녕하세요. 네, 응원력이 정말로 대단한데요. 오늘 간식 많이 준비하셨던데 어떤 거 준비하셨나요?
네, 저기 오늘 여기 오니 저기 올 때는 꼭 내 자식이 시험 본다고 생각하고 집중력이 좋고 그 다음에 그 몸과 마음을 안정시킬 수 있는 커피하고 녹차 그리고 간식을 준비했는데요. 조금이나마 힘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네, 우리 수험생 여러분 정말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준비하시는 모습 보니까 한 해 주, 한 해 두 해 하신 게 아닌 것 같으세요.
네, 저도 지금 한 십 년 이상을 이걸 하는데 먼저 선배님들도 계속 해온 그러한 행사입니다.
이야, 어쩐지요. 준비하시는 모습이 이게 정말 노련하시고 그리고 간식 나눠주는 손도 엄청 빠르시더라고요. 마지막으로 우리 수험생들 위해서 그리고 여기서 열심히 응원하고 있는 친구들 위해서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지금까지 열심히 그 수능 준비를 하셨으니까 끝까지 최선을 다하는 우리의 아들, 딸들이 되었으면 하-, 하게끔 기도하고 응원합니다.
네, 저도 함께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이티비 아침 시청자 여러분도 함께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이렇게 응원을 많이 해주고 있는데 우리 수험생 여러분 절대 까먹지 말아야 할 것 있죠. 수험표와 그리고 신분증 반드시 지참하셔서 이곳으로 향해 주셔야 할 것 같고요. 그리고 시험장 전방 이백 미터부터는 차량 통제가 되기 때문에 걸어서 들어오셔야 한다는 점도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요, 그럴 일은 없겠지만 혹시나 아, 지각을 할 것 같아 이렇게 걱정이 되신다면 일일이로 전화 주시면 도움을 주신다고 하니까 참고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수험생 여러분 많이 긴장되시죠? 하지만 긴장하지 마시고요. 여러분이 노력한 만큼 최선의 결과 나올 수 있도록 오늘 멋진 모습 보여주시기를 바랍니다. 저도 잠시 후 이 부에서요. 이 현장의 모습 계속해서 여러분께 보여드리도록 하고요. 그동안 육십삼만여 명의 수험생 여러분을 위해서 저도 함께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수능 고사장 현장에서 이보람이었습니다. 화이팅!
네, 이보람 리포터 잘 봤습니다.